자, 밤고구마 수미감자 천원.
너무 좋아.
뭐 보시게?
어?
뭐 보시게?
아, 고등어도 별로.
오늘 물 좋은 고등어 있어요. 내가 얼마나 싱싱 신선도를 유지시키면서 내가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 예.
네. 그래요?
신선도를 유지하고 있어요.
근데 바로 가려면 괜찮은데.
내가 이게 얘네가 팔리고 못 들어오게 하 너무 네, 치조시.
이거 예, 이게 조그만 거 이거. 치조신가 보다.
미적지근해지는 것도 마고 내가 겁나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네, 되게 싱싱해요.
싱싱한 것 같아, 되게. 응.
내가 또 숨이 죽으면 한 번씩 인공호흡도 한 번씩 해줘요.
네. 이거 이거
예, 어떻게 드릴까요?
이거 한 개.
돈 뒤에다요?
자, 머루포도 8,000원, 거봉이 5,000원.
여섯 여섯
음.
네, 해갖고.
자, 일반 포도 한 박스에 만 원, 두 개 한 박스에 7,000원, 8,000원.
네, 제가 할게 가면.
자, 단감이 다섯 개 2,000원.
귤 하나 살까?
자, 맛있는 꿀배가 한 개 2,000원, 2,000원. 자, 꿀사과 10개 3,000원.
귤 큰 것도 가격은 같아요?
자,
큰 거.
다 똑같아요.
갓소 참치 한 마리 15,000원.
똑같아요.
어떤 게 맛있어요?
자, 왕조기가 다섯 개
맛있어요.
<laughs> 그래요?
4,000원.
얘, 얘 사.
젊은 분들은 조그만 거 새콤달콤한 걸 더 좋아하더라고요.
왕조기 다섯 개 4,000원, 열 마리.
아, 그래요?
열 마리 7,000원.
네. 나이 드신 분들은 더 달콤한 큰 게 더 달콤하니까.
생고등어 두 마리 3,000원, 네 마리
보냐 안 보냐에 따라서 조금씩 색깔이 저렇게 변하는
이거로 살, 이거.
5,000원.
게 있던데.
자, 얼갈이 열무 한 바구니 다 2,000원씩
얘로 할까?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도 더 많이 본 쪽, 안 본 쪽.
2,000원, 방풍나무 1,000원. 자, 미나리, 상추, 깻잎 800원씩.
소봉도 그래요. 이런 색이어도 달더라고요.
애호박 800원.
여기 있어.
어디
가지
먹어봐야 돼?
보내셨다며 박스
1,000원.
예.
가져왔지.
이거 먹어봐요.
감사합니다.
자, 표고버섯 3,000원, 느타리버섯 1,000원, 새송이버섯 1,100원, 홍고추, 청고추, 아사기고추 다 1,000원씩.
애호박. 둘이 이거 살 거예요.
무 하나 2,500원, 대파 한 단에 1,300원. 어, 나 머리 좋아지겠는데? 양배추 한 통에 1,200원. 아, 막 생선 팔아야지, 막 과일 팔아야지, 그냥. 야채 팔아야지. 머리 겁나 좋아지겠어. 자,
양파도 하나 살까?
수미감자, 고구마 1,000원.
예.
어우, 천 원짜리네.
자, 귤 한 박스에 7,000원, 8,000원.
엄청 힘들다.
거봉이 5,000원,
예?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보인다
머루포도 8,000원.
그럼 먹, 먹어봐요,
이들이.
자, 일반 포도
먹어봐. 먹어봐요, 말하니까.
어 맛있어
빨리
한 대
보여.
먹어봐.
만 원.
아니 아니 이 지금 또 깐 거랑
먹어.
자, 생고등어 들어있어요.
또 달라
고등어 두 마리 3,000원, 네 마리 5,000원.
네, 그때는 틀려요.
원.
맛있어 보인다.
자, 왕조기가 다섯 마리 4,000원, 열 마리 7,000원, 열 마리 7,000원.
아니 이건 무슨 오렌지 무슨 유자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어떤 게 맛있죠?
그죠? 아 보기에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이거?
저는 조그만 게 맛있던데. 저는 쪼, 조그만 게
자, 양상추
어떤 거? 큰 거?
맛있었어요.
1,500원, 양상추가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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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1,500원.
음 색깔이 벌써 음 진하고 이것도 맛있어.
틀려요?
이거 먹어봤더니 되게 맛있어 이것도.
어떤 게 맛있어요?
저는 조그만 게 맛있었다고요.
맛있다니까? 다 맛있어.
그래요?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요새 귤이 되게 달고
근데 다른 음.
2,000원, 5,000원입니다.
맛있어요.
괜찮잖아요?
음, 괜찮아요.
음. 근데 달콤한 거는 큰 게 더 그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은 신맛을 싫어하잖아요.
네. 음.
음.
큰 걸로 살까? 자.
조그만 게 나을 건데.
그래요?
자, 당근이 한 바구니 1,500원, 당근 한 바구니 1,500원.
그건 양이 안 차.
안녕하세요.
맛이 어때요?
하나 700원. 호박 많아요, 저 안에.
목도 하나 사.
없으면 박스로.
젊은 아가씨?
어머, 아가씨라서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가씨래.
예쁜 아가씨. 예쁜 아가씨.
아, 감사합니다. 음.
이건 이렇고 다 틀려 맛이.
큰 게 맛있다.
저는 저는 조그만 게 맛있어요.
호박이 어디
이런 거 사자. 우리 오빠 여기 있어요.
현정 씨. 아, 아, 또
묵 하나 하고.
저는 조그만 게 맛있어요.
내가 계산할게.
그러니까 사람마다 취향이 틀려서.
큰 걸 작은 건지 애매해요, 이제.
뭐가 맛있어요?
저는 조그만 게 맛있어요.
어.
그래요? 그럼 조그만 거 사야겠다.
아니 근데 다른 분들은 또 큰 게 맛있다고 해서 저는 이게 뭐라고 막
음. 처음 먹어봤을 때 이거 맛있으니까 이렇게.
다른 분들은 또 큰 게 맛있다 하더라고요. 사람마다 틀려서.
그러니까 얘로 사야겠어요.
이거 같이 세요?
언니 방울토마토
아니요, 얘만.
예, 제 거예요.
얼마예요?
네.
이거를 뭘 사진 찍어서.